오늘 해볼 컨텐츠 특화딜러 vs 신속딜러, 과연 누가 이길까요? 기존 대결 시리즈와 같이 동일 조건, 동일 스펙으로 진행하기 위해 약간의 밸런스 조절을 했습니다. 먼저 보석은 no보석으로 진행하고 카드는 세급이 30각이 안된 유저가 있어서 알고 보면 30각으로 하려고 했지만 이것도 30각이 안된 유저가 있어서 운명의 별 5세트로 진행했습니다. 점수 측정 방법, 가족사진에 뜨면 1점, 밑줄 강투 또는 밑줄 잔열이 뜨면 1.5점을 가져가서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팀에게는 각각 상금 1만 골드씩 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발탄부터 해보려고 했는데 뭐야, 왜 도화가가 있는 거지? 딜러만 있어야 하는 레이드에서 갑자기 도화가가 나온 이유는 사실 저는 억모닉으로 컨텐츠를 하려고 했지만 바보같이 아부장비 교환 개수를 헷갈려 컨텐츠 제한 레벨인 1540을 찍지 못해 어쩔 수 없이 딜 도화가로 참가했습니다.
근데 태생이 서폿인데 딜이 엄청 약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제 딜 도화가는 다른 딜러와는 다르게 무려 97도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딜러들에게 크게 밀리지 않을 것입니다. 97도를 깎은 도화가의 사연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발탄 레이드, 이 컨텐츠에서는 강물과 아드로핀을 먹지 못해 아덴 게이지가 필요한 직업은 초반에 나오는 몬스터를 잡아 아덴 게이지를 채워야 됩니다.
지금 오케이, 특한 먼저 갑니다.
우리 아씨, 아덴 0.1mm 찼어. 아, 나 미치겠네.
오케이, 블레이드 아덴 다 채워. 다 죽여, 다 죽여.
초반부터 무섭게 치고 나간 특화팀은 무난하게 아덴 게이지를 채운 반면 신속팀은 아덴 게이지를 거의 채우지 못했고 곧바로 시작된 1관문에서 특화팀의 빅딜 소리를 듣자 신속팀의 사기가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입니다. 5천만 떴어요.
6,500만 마셨습니다.
아니 자, 벌써부터 좀 딸리는 것 같은데 우리?
처음 조우는 특화가 좀 더 유리하긴 하죠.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기다려봐, 아덴 채우고 딜 버프 줄게. 그렇습니다. 아무리 딜 도화가지만 태생은 서포 직업, 신속 직업들이 도화가의 버프를 받는다면 특화 직업들이 날고 긴다 해도 신속 직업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이후 굉장히 빠르게 1관문을 클리어하고 다같이 1관문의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각성기 야무지게 박았거든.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충격적이게도 신속 직업은 단 한 명만 나오며 1관문은 3.5대 1로 특화팀이 이겼습니다. 3.5대 1로.
처발렸는데요, 서우님?
아니야, 발탄은 오래 할 수 있으니까 또 몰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꽤 시간이 걸리는 이 관문에서는 신속 딜러들이 괜찮을 거란 희망을 가지며 이 관문을 시작했는데 특화팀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뭐야, 우리 누구 갈망 들었는데?
누구 갈망 들었다고요?
갈망 들었는데?
기상님 갈망이에요.
누가 어떤 기상이?
특화 기상이요.
이거 그러면 마이너스 점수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혹시 1관문 갈망 드셨나요?
예.
특화들 이거 비매너들해.
우리도 몰랐어.
진짜 몰랐어. 이건 진짜 몰랐어.
우리 기상님의 트롤 짓으로 인해서 1점 깎도록 하겠습니다. 2.5대 1로 할게요. 특화팀 기상술사의 꼼수로 인해 1관문에서 처참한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니 정당한 싸움이 된 2관문에서는 막상막하의 대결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다들 레벨이 높다 보니 예상보다 훨씬 일찍 발탄이 죽어버려 신속팀에게 조금 불리한 상황이 되어버렸지만 특화팀 한 명이 유령 패턴전에 죽어서 이번엔 정말로 신속팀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상이 뭐야?
잘 가고.
우리 신속 어디 갔어?
나이스, 나이스.
진짜. 기상님이 발탄의 주먹을 맞고 날아가 결국 상황은 다시 원점이 되었고 이후 죽는 사람 없이 무난하게 발탄을 클리어했습니다. 제발 이번엔 이겨야 돼. 진짜 열심히 넣었어 나도.
제발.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다.
뭐해?
그래도 우리 기상술사 하나가 체면 좀 차려준다.
아, 다들 뭐해요?
체면 차린 거 맞나요?
다음은 비아키스에서 해봤습니다. 알탄에서 특화팀이 신속팀을 처참하게 이긴 상황에 이번 비아키스 1관문에서도 신속팀이 진다면 특화팀이 무조건 우승하기 때문에 이번 레이드에서 신속팀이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앞에 뚝 까는 거. 오.
아 잠깐만, 우리 사람 어디 갔어?
아,
아니 심지어 계속 투사 뜨던 사람이 갔네.
유일한 희망 컷.
꾸준하게 가족사진에 올라왔던 기상님이 결국 시작하자마자 죽어버려 이대로는 신속팀이 무기력하게 특화팀에게 지는 장면이 나올 거라 예상됐는데 우리는 한 가지 간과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비아키스의 패턴은 정말 지랄 맞다는 사실이죠.
언제 들어와 얘?
아유 씨. 아유 자꾸 어디가.
아니,
한방 한 방이 강력한 특화 직업들에겐 계속해서 움직이는 보스는 그들의 엄청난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신속 직업들도 짜증나긴 마찬가지지만 한방 딜러인 특화들보다는 덜 짜증나죠. 그렇게 비아키스 1관문이 마무리되고 신속팀의 운명을 결정지을 MVP 결과를 확인해봤습니다. 오!
아니 이게 나야.
아쉽게도 신속팀에겐 반전은 없었습니다. 이미 특화팀이 우승했지만 유종의 미를 거두고자 2관문에서라도 이겨보려고 고군분투했지만 이번에도 결과는 특화팀이 이겼습니다.
아, 내가 밑장이잖아.
근데 올투사면은 이거 진짜 완전 삐까삐까했나 본데?
진짜 비슷했나 보다.
진짜로.
아니 근데 진짜 불쾌하네. 왜 올투사인데 왜 우리 한 명밖에 안 뜸? 이대로 끝내기에는 살짝 아쉬워서 특화팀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건 번외 경기로 해서 전부 다 지금 원래 세팅으로 맞춘 다음에 노양계를 타임 어택을 해요. 우리 신속이 먼저 깬다고 하면은 특화분들한테 5,000 골드씩, 그 다음에 신속분들한테 5,000 골드씩 나눠주고 특화분들이 이긴다? 그럼 그대로 10,000골드씩 드릴게요. 콜?
콜. 저는 뭐든 좋습니다.
그렇게 성사된 번외 경기, 이번에도 지면은 97돌 딜도화가를 버린다는 마인드로 최선을 다해서 레이드를 진행했고 나머지 신속팀들 또한 최선을 다해서 딜을 넣었습니다. 같은 시간 특화팀에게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 어떻게 빨리 해봐라.
빨리 하나 깼는데 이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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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해, 빨리 판단해, 빨리 판단해.
아, 근데 땅내 개 아픈데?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시작하자마자 리트가 난 특화팀, 이대로만 간다면 신속팀의 무난한 승리가 예측되는데 미친! 아, 안돼!
안돼!
저바 때문에 씨 포션이 없다. 결국 후반에 포션이 없어 죽어버린 도화가. 이 도화가는 왜 포션이 없을까요? 본인이 딜 세팅을 맞춰놓고 저밭각인을 쓰고 있는 것도 까먹어서 꼴에 딜각을 만들어준다고 보스한테 계속 잡혀주다가 포션만 낭비하고 죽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결국 나머지 사람들이 통나무를 들다가 슬레이어 한 번도 날아가서 죽어버렸습니다. 그래도 남은 두 명이 열심히 딜해줘서 어찌저찌 1관문을 클리어했습니다. 같은 시간 특화팀 상황, 죽쓰고 있던 신속팀보다 먼저 2관문에 도착했지만 이전에 리트를 한 덕분에 현재 신속팀과 큰 차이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특화팀에겐 없는 게 있었죠.
기믹하지 말고 그냥 시장으로 버티자 그냥.
합의가 안 돼가지고 지금 방이 따로 있다 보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카양겔 2관문에서 60줄이 되면 돌면서 구슬을 먹는 패턴이 있는데 노멀 카양겔에서는 서포제 궁극기로 패턴을 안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즉 특화팀에게는 방어막을 줄 수 있는 직업이 없지만 신속팀에게는 도화가의 궁극기 덕분에 60줄 패턴을 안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덕분에 특화팀과 신속팀은 막상막하의 속도로 2관문을 클리어했고 이후 두 팀은 거의 동시에 3관문을 시작했습니다. 과연 두 팀 중 가장 먼저 카양겔을 깰 팀은 누굴까요? 딜버프 계속 넣는 중.
그냥 물량 먹어야 돼.
돈 안 뺏기려고 다 아끼면 쓸 거라고.
빨리 5초 빨리. 5초
이거 여기 한시.
<laughs> 특화팀이 신속팀보다 먼저 카양겔을 클리어했습니다. 상관문까지 속도가 비슷했다가 60줄 이후 신속팀의 기상술사님이 죽은 이후 딜 속도가 급격하게 줄어들어 아쉽게도 신속팀이 특화팀에게 졌습니다. 오늘의 실험 결과 전체적으로 특화가 신속보다 우월했지만 신속 직업의 시너지가 겹치는 것도 있었고 정상적인 딜러 한 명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대결 컨텐츠를 할 때는 하위 레이드가 아닌 상위 레이드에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